또 인력 예산 편성에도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들리는 얘기하면 현지 우리 교민들이나 그 국가기관 소속 공무원들이 자기 사비를 털어가지고 그 지원을 해주고 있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 최소한 예산 문제 때문에 업무에 지장이 생기지는 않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가용 자원을 총동원해서 신속하게, 정확하게, 확실하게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제 문제 말씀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글로벌 무역 갈등 심화로 민생 경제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비상한 대응을 통해서 민생 경제 회복의 불씨를 살려나가야 됩니다. 관련 부처는 경제 외풍이 실물 경제에 미칠 부정적 영향을 차단하고 특히 국민의 삶과 직결된 물가 안정에 정책적 역량을 모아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경제의 체질 강화에도 박차를 가해야 됩니다. 지속적인 기술 혁신을 통해 세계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높일 뿐만 아니라 내수 활성화, 또 특히 시장 다변화를 통해서 의존도를 낮추는 노력을 병행해야 됩니다. 민생경제의 불씨를 지키는 것은 정부 혼자만 하기는 어렵습니다. 적어도 경제를 살리는 일에 대해서만큼은 정치가 한 목소리를 내주면 좋겠습니다. 민생경제를 위한 길에 여도, 야도, 또한 국회도 정부도 따로일 수 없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어, 시장 경제가 정상 작동하려면 정확한 정보의 유통이 중요합니다. 정치도 마찬가지고 경제도 마찬가지고 사회 현상도 마찬가지인데 허위 정보, 가짜 조작 왜곡 정보들이 횡행하면 무질서하게 되는 건 상식이죠. 그래서 최근에 인공지능 기술을 악용한 허위 과장 광고가 에스엔에스에서 범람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부동산 시세 조작도 의심되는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 이런 행태들은 국민 경제에 큰 피해를 야기하는 시장 교란 행위입니다. 마땅히 엄격한 조치가 뒤따라야 되겠습니다. 관계부처가 이런 시장 질서 일탈 행위를 바로잡기 위한 근본적인 대책을 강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